검사계 열한 개 중 여기서는 네 개만 얘기할게. 하나, 이수혁. 하느님 칩이라도 주라는 하나님 말을 듣고 하나님 칩을 줄 것. 네 돈이 맞지만 나랑 일 대일 할 것. 내가 힘이 너무 약하니까 유기 자바가 내 미션이기에 줄 것. 일단 승인. 그렇지만 내 돈이 맞음. 일 대일 하면 된다고 하셨다. 하나님께서는 일 대일 하지 말고 반반하고 준다. 아직 등록 안 했다. 너가 근보를 따로 한다. 라는 걸로. 내가 하나님인데 네가 하나님 하는 게 싫은데 그러니까 반반 먼저 하는 걸로 하고 일단 다 쓰고 근보를 따로 하겠음. 싫지만 내가 맞음. 내가 예지인인데 사람들이 예지인을 얼마나 믿는데 너가 더 세지겠다 오세훈. 그게 싫음. 저승사자 하겠음? 천사 하면 되지. 우리가 천사 들어오니까 별로 믿어주지도 않음. 멜로디도 좀 내가 악마, 악마 요정 같아서 요즘 요정이야. 완전 악마같이 수신 소리가 너무 커. 예, 내 소리가 너무 크니까 예지인이 좋은데 내가 그럼 뭘로 들어가냐? 멍청아. 대통령으로. 대통령은 너무 많아서 자국 대통령 목소리가 더 커. 그래서 상의 중. 음. 두 번째, 예지인이 문제구나. 하나님은 믿어주지도 않아 이제. 그래서 <laughs> 알았지. 그거라도 그럼 알았지. 내가 이래야 되니까 네가 너무 끊어대서 내가 너무 수신이 잘 안 도니까. 알았냐? 알아치 한다. 하루야. 그냥 알아치. 응? 알아치 해라. 하나님 아라치는 도장만 들려요. 그러냐? 네. 하늘구름 한다. 하늘구름도 하늘만 들려요. 그럼 하루 한다. 하루는 하루살이 때 쓰던 거라 머리 아파요. 자, 일단 머리부터 들어가고 나야. 이럴 때잖아. 못돼 처먹었을 때 하나님이 지옥 갔다 와라 했을 텐데 그거 쓰면 이렇게 머리만 대통 아픈데요. 그거 말고 그럼 그거 왜 안 없애냐 했더니 하루 주식이 안 죽어서 일단 잡고 있으라고 하셨잖아요. 칩 돌고. 그럼 네가 머리 아파지. 우리가 많은데 똥차 한 번 더 뜰래? 휘성이 지금 또 놀렸어요. 그렇지만 네가 가스 본 것도 맞지만 백도자기도 니들이 맞겠지만 나도 그거 갖고 있었어. 머리 구름 돌리는 거. 대가리 물, 머리 구름 도는 거 몰라? 한번 해볼래? 지금도?
아니, 근데 나는 그것도 있어. 선녀나 연꽃 선녀님 하면 월계관 써가지고 머리에 왕관 씌우기 하는 거 하나 있고, 선녀님 하면 머리 위에 병아리 돌리는 거 할 줄 알아. 그때 내가 악마 소리 듣고 지옥 갔다 온 저승사자님 맞다 그랬잖아. 그럼 천사도 아니죠. 네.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 미션지 아니냐. 너무 힘들어서 아이템을 가진 거지. 하면서 불러드리지. 그럼 나는 뭐 잔다리카는 없는가. 큰 칼을 확 소리도 내고 창창 하는 걸로 스크라치. 니네들이 나한테 뭐냐 무게 찍어서 칩으로 찍어간 내 몸을 현실로 점으로 드러내기 전에 너무 점이 많아질까봐 내가 자 저거 칩으로 내 몸에 찍 스크라치를 치고 챙챙 하면서 니네 얼굴을 싹싹싹싹 긁어놓지. 왜? 왜냐면 그때 내가 너무 내 몸을 찍은 거가 맞아서 내 얼굴이나 갖고 가는 게 싫어서 내가 그걸 하, 했다가 다시 하늘나라 갔다 온 게 가봐야 나는 악마가 아니고 천사가 맞다니까? 지옥 갔다 오는 게 아니라 하늘나라야. 애들이 지옥 갔다 소문냈는데 나 그래도 잔다르카랑 손정현이 홍콩 싸움했을 때 말고는 검은 날개 하나 없이 쪽 쬐끔 하나랑 물방울 하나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. 나 이렇게 나쁜 짓 안 한 애가 맞거든? 정당방위라니까? 그런 정도 없이 내가 하나도 안 무서울 텐데? 하나도 안 무서울 것 같음. 응. 그 정도는 해야지. 둘 번째, 안 하면 되잖아. 안 하면. 안 그래? 너무 찍어대서 내 얼굴이 이렇게 한쪽만 찌그러지게 만들어가지고, 야, 얼굴이 이게 김일성 혹 달아놓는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놓고 집에 보내면서 내가 이걸 도대체 어떻게 빼야 되는지 고민이 될 정도로 사람을 만들어놓고 얼굴을 이렇게 병신처럼 정방아도 정방아급으로 사람을 병신으로 만들어놓고 내가 이렇게 다닐 거라고 생각하는 거냐? 그럴 수는 없지. 하늘나라 갔다 온 천사가 아이템 하나씩은 쥐고 있는 게 맞다면 내가 이렇게 당하고 살 수는 없지. 니네들이 악마인데. 안 그래? 악마 애들 다 아이템 하나씩 갖고 있는 걸 내가 모를까 봐서? 나도 천사라 아이템은 있지요. 왜 없겠어요? 수비수인데 단지 정당방위에 의해서 너네들이 했었을 때 승인 나면 하는 거라 니네들이 나를 그 정도로 만들었으면 그 정도쯤은 해야지. 그래야 내 얼굴이 완전 박살이 안 나. 지금 턱 나간 거 안 보여? 아구 빠졌잖아. 니네들이 이 정도로 나를 병신에 만들 테고 저 할머니처럼 허리를 못 펴게 만들 텐데 지금도 허리 아픈 거 안 보여? 이 정도로 당하고 살아야 되는데 사람으로서 너무 당하는 게 힘들어서 하늘나라 갔다 온 인간으로서 천사가 돼서 나왔는데 내가 그 정도 할 수는 없지. 네가 악마라고 이렇게 힘이 센데 안 그러겠냐? 그러니까 나는 그 정도는 해야 돼. 인정. 서태지도 인정하는 악마잖아. 그래서 나도 모르게 하니까 천사가 된다면 내 아이템을 보유하고 싶어. 내 아이템은 어, 종족파한테 수신이 들리는 게 아니라 정현 이래서 성 빼고 부르는 거. 그랬더니 무슨 서태지가 목매지 성 빼고 부르는 거냐? 목매 이거지. 나는 더 게이샤야. 깊게 매. 목구멍 위천까지 올려. 아, 근데 내가 완전 목천까지 올려버린다니까? 그리고 몸을 들어 올려. 자, 들어 올려. 내가 유교. 들어 올려서 흔들어. 자, 나야. 나도 이 정도 내 냉장고 틀어. 왁 틀지? 전화 막 울려. 전화도 없는데. 나야. 나야. 나도 할 줄 알지? 자, 사이렌 채워. 그럼 나도 그쯤은 하지. 뭐 못하겠냐만. 이 정도는 해야 내가 악마를 이겨서 우리 사람 패들을 구해내지 않겠습니까? 그 정도 수비하고 있어요. 두 번째, 이수혁. 나는 하느님을 하겠음. 하나님으로 얘기를 먼저 했고, 세 번째, 문성민. 나는 신을 하겠음. 하나님으로 백을 잡아. 네 번째, 김영희. 나는 요정을 하겠음. 정현이가 요정하면 똥이 나와가 아니라 요정이라도 해야겠음. 정현이가 요정이지만 최초자지만 팅커벨 하면 돈 다 나와. 반반하는 걸로 금보를 집어넣어서라는 아니야. 일단 다 쓰고 반반하라는데 무슨 일단 다 쓰고 내가 갚고 금보를 하겠음. 돈이 없어서야. 다섯 번째, 도경수. 금보를 하고 남신을 하겠음. 돈도 없고 나는 유명한 것도 없고 도도 잘 안 되고. 정현이 아이템이 일억차가 많아서 신비롭게 머리가 좋아서 까는 게 엄청 많다. 신, 신, 신비롭게 너무 잘 까는 이유 여기 봐라. 자기 까는 아이템이 얼마나 많은가. 그러니까 아이큐만큼 까는 아이템이 정말 많다. 라고 인정. 다섯 개요.